있는데 DIY 나오는 거는 약간 그건 진짜 DIY가 아니고 약간은 뭐라 그러죠? 상업화돼서 진짜 실생활에서 많이 버려지는 것들로 해서 자기 작품을 만드는 분들 네. 이번 강남구에서 작년, 재작년 수업 들으시고 환경교육에 조금 더 관심이 생기셔서 교육 자격증이 있어요.
아,
환경교육사라고 하는 자격증이 있는데 그 자격증 취득하셔서 그 전문성을 더 쌓고 환경교육으로 활동을 더 확장하시는 분들도 봤는데요.
음, 아,
그런데 제가 좀 마중물 역할을 한 것 같아서 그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국가 단위에서 진행하는 환경교육 자격과정도 취업이랑 연계해주는 교육은 없거든요.
음, 음,
근데 GKL이랑 강남구 여성능력개발센터가 이분들을 취업까지 연결시켜 주셔서 배움에서 끝나지 않고 실전에서 활용해 볼 수 있고 진짜 직업적인 방향으로 잘 인도해주고 계신 것 같아서 이 과정.
음, 음, 음.